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스터디 워크앤스터디 라운지를 운영중인 플로우라운지 조사장입니다. 어, 원래는 잠시만요. 입술 먼저 좀 바르고 해야 될 것 같네요. 현재 시각은 한 시. 오픈한 지, 오픈은 이십사 시간이고 제가 정리한 지는 한, 음, 한 세 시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아직까지 사람이 아예 없어요. 하, 어떻게 해야 사람이 좀 자주 올까? 이렇게 아무도 없는 휑한 플로우 라운지랍니다. 음, 더 많이 노력을 해야 되는 건 맞지만은 어쩌겠어요. 일단 할 수 있는 노력을 찾아서 계속 시도해보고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하... 이제는 어항 청소를 좀 해볼게요. 하... 꼬질꼬질 물. 근데 뭐 생각보다 이렇게 막 엄청 더러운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해줘야겠죠? 음. 내일 할까? 고민 중. 그래도 이왕 그래도 어항 청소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물고기를 가져와야 되는데 옮겨놓을 그릇이 물, 물이 필요합니다. 이렇게 해놓을게요.
여기에 이제 물을 좀 빼놔야 되는데 일단 집을 좀 뿌리가 새로 난 건지 혹은 뿌리가 아가리, 아작이 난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
손, 손님이 왔어요. 인테리어 완료. 이제 물고기들을 잡아서 넣어야 합니다.
자, 넣는데 여기는 이제 좀 옮겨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좀 채워넣도록 할게요. 얘들아, 열심히 또 맘껏 헤엄치고 있으렴. 다음에 또 물 갈아줄게.
아, 처음에는 오전에 손님들이 많이 안, 안 와서 좀 좌절을 많이 했었는데 다행히도 중간중간에 고객님들 좀 많이 오셔서 감사했고요. 지금 딱 저녁 노을이 질 즈음에 플로우 라운지입니다. 그리고 지금 제 브이로그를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이거를 또 옆에서 이제 또 작업을 해주시는 분이 계세요. <laughs> 얼굴 알아서 가리세요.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. 내가 찍어도 편집은 지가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.
제 맘대로 할 겁니다.
네, 이제 앞으로 계속 온라인 매니저가 되어주실 분일 것 같은데 이렇게 좀 뇌물 아닌 뇌물 음, 음, 지디고를 하나 네 사드렸고요. 제 마음이 뜨거우니 조심하세요. <laughs> 굉장히 긍정적인 웰시코기 같은 친구입니다. 과연 이 브이로그 영상들이 채널에서 나중에 수익화가 된다고 하면은 이 친구한테 모조리 다 넘겨드릴 예정이에요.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. 그치? 너도. <laughs> 신나죠?
너무 신나요.
소리 질러! 예! 피드 올릴 거 준비하고 있는데 배고파서 시켜 먹었고요. 원래는 여러분 플로우 라운지에서는 이런 배달 음식 먹으면 안 됩니다. 저는 사장님이니까 제 마음대로 할 거예요. <laughs> 죄송한데 눈썹 잘못 그리신 것 같은데?
오, 안 돼요.
어, 네, 눈썹, 눈썹이 너무 지우개 청소, 청소, 지우개똥 청소하는 거를 가져다 주셨는데 선물을 주셨는데 너무너무 귀여워요. 이게 앞태를 보여주고 싶은데 제가 지금 배가 부르고 엉덩이가 무거워서 못 일어나겠어요. 저의 귀여운 양말입니다. 체스 한번 두실래요? 하면 어떠신가요?
정말 아늑해요. 아늑하고 편안하고 그냥 아늑하고 편안한 게 다합니다. 아니.
진짜 하나하나 컨텐츠인 것 같아. 지금 몇 번째 영상을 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너무 웃기죠? 지금 이렇게 밥을 먹고 있어요.
음, 진짜 진짜 사랑받을 진짜 세상에 사랑받을 사람 거의 존재인 것 같습니다. 한번 한번 확인해볼게요. 쿠팡이츠 앱에서 한번 확인해볼게요.
아, 저는 아직 그 인스타 피드 편집을 끝내지 못한 상태고 여기 우리 우리 편집자님도 지금 열심히 <laughs> 편집 중인데 제가 옆에서 자꾸 감정적으로 왜 우리 매장에 손님이 없냐, 왜 자꾸 손님이 안 오냐 하면서 제 편집자님한테 계속 이제 화내고 소리 지르고 빨리 하라고 오늘 안에 유튜브 올리자고 계속 저 지금 쪼고 있어요. 저 같은 사장님 절대 만나지 마세요. 앞으로 여러분 알겠죠? 진짜 아무도 없어요. 감사해요. 뭐, 뭐 전기, 전기세도 안 나오고 좋네요. 이렇게 아무도 없고 그냥 이제 거의 다 끝나가는 것 같아서 오늘 영업은 앞으로 좀 더 오늘도 마무리 잘 하고 들어갈 것 같습니다. 브이로그는 이렇게 처음으로 시작하지만은 앞으로는 더 재밌는 컨텐츠 많이 많이 올릴게요. 우리 편집자님이 좀 고생하겠지만은 저는 뭐 그냥 찍는 입장으로서 뭐 별 수 있나요? 지가 알아서 해야지.
와, 빨리 끝내고 집에 가자. 와, 와, 혼자 있으면 좋은 점 이렇게 이 매장을 점점 뛰어다닐 수 있습니다. 솔직히 고객님이 없어도 고객님 있어도 뛰어다니.
오늘의 첫 브이로그 끝!